에픽테토스는 노예 출신의 철학자로 그의 철학적 사유는 자유와 자기통제를 강조한 스토아 철학의 전형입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정신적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외부 사건에 휘둘리지 말고 내면의 안정을 유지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특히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졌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그의 철학의 핵심이며 인간이 자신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우리의 생각, 판단, 선택 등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는 우리의 내적 세계이며 자신이 자유로운 선택을 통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러한 자기 통제를 통해 인간이 삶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반면 타인의 행동, 자연현상, 사회적 사건과 같은 외부 요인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러한 외부의 일들에 대해 걱정하거나 불안해하는 것은 무의미하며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얽매이는 것이 인간의 고통과 불안의 원인이라고 보았으며 이를 냉철한 이성으로 구분하는 것이 중요한 덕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스토아 철학에서 아파테이아는 감정의 극단적인 표현을 억제하고 이성을 통해 삶을 통제하는 덕목입니다. 이는 감정을 무시하거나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 판단을 유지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에픽테토스는 인간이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고 이성에 따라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이 삶에서 중요한 덕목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감정은 때로 비이성적으로 흐르기 쉽기 때문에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제력과 냉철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아파테이아의 목표는 내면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외부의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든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졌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자연의 법칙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이성적 인간의 역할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자연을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거대한 질서로 보았으며 이 질서에 순응하는 것이 인간이 평온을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인간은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자연의 불가피한 법칙을 받아들이고 운명에 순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태도를 통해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픽테토스는 운명을 사랑하는 태도, 즉 운명애를 강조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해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현대의 수용과 적응력의 철학적 기초가 됩니다. 에픽테토스는 행복이란 외부의 조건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덕에 달려있다고 보았습니다. 덕은 이성적인 판단과 자기 통제, 감정의 절제에서 나옵니다. 그는 도덕적인 삶과 이성에 따른 삶을 통해 인간이 참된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스토아 철학에서 덕은 인간이 살아가야 할 최고의 목표입니다. 에픽테토스는 도덕적 선택을 통해 내적 평온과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보았으며 외부 환경에 의한 행복이나 불행은 일시적이며 진정한 행복은 내적 자제와 도덕적 삶에서 나온다고 주장했습니다. 에픽테토스의 스토아 철학은 자기 통제와 이성적 판단을 통한 내적 평온을 중시하며 현대사회에서도 삶의 고통과 불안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그의 철학은 자기관리, 감정조절, 현실 수용을 통해 삶의 평정을 찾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다양한 스트레스와 감정적 혼란에 직면합니다. 에픽테토스의 철학은 자기 통제를 통해 이러한 감정적 혼란을 이겨내고 평온한 삶을 유지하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외부의 사건에 지나치게 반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현대인들은 종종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여 좌절감을 느낍니다. 에픽테토스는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가르쳤으며 이는 오늘날에도 중요한 철학적 교훈입니다. 우리가 변경할 수 없는 일에 집착하지 않고 통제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는 것은 불안을 줄이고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줍니다. 에픽테토스의 운명애는 현대사회에서 긍정적 태도를 유지하는 철학적 기반이 됩니다. 그는 인간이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수용과 긍정적 사고의 철학적 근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에픽테토스의 철학에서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것은 현대인들이 삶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타인의 행동이나 사회적 사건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대신 자신의 태도나 판단을 통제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인들은 종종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외부 요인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에픽테토스가 강조한 대로 자신의 생각과 선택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며 감정 조절과 자기 통제를 통해 내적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의 심리적 안정과 스트레스 관리에 중요한 철학적 지침이 됩니다.
에픽테토스의 아파테이아는 현대사회에서 감정의 절제와 이성적 판단을 통해 평정심을 유지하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이는 현대사회에서 스트레스와 감정적 반응에 휘둘리지 않기 위한 심리적 수양의 방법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직면한 감정적 혼란이나 충동적인 선택을 피하기 위해 감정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이성적 사고를 통해 명확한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에픽테토스의 운명애는 현대사회에서 긍정적 사고와 수용의 태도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운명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긍정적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그의 사상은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회복 탄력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자세로 문제를 해결하고 고통 속에서도 의미를 찾는 능력을 기르는 데 중요한 철학적 지침을 제공합니다.